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요놈들 싹 다 풀어놨어요. 예. 아, 송화는 아직 기간이 좀 더 있어야 돼. 조금 위험스럽지만은, 예, 요거 한번 믿어보고 순돌이님이 꼴통짓 하면은 바로 그냥 이거로 뿌려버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직까지는 순돌이가, 예, 지금 뭐 볼일 보고 그래야 되니까 밖에 나가서 좀 일, 뭐야. 송하고 같이 나간다. 아유, 돌지 마, 좀 감긴다, 이놈아. 들어와, 일로, 일로. 송아, 요놈만 들어오면 돼. 이리 와. 됐어요. 됐어. 아이, 새끼 또 거기다 또 똥 놀라네. 아이씨. 이리 와, 타농아. 이리 와. 아유, 늦었어, 늦었어. 또 절. 아유, 이놈도 아침에 그냥 변 말았다가 얼마나 찡찡대는지. <clears throat> 들어와라, 얼른. 예, 그 송화 때문에 예민해서 순돌이가 공격할 가능성이, 예, 높죠. 그럼 오늘 한번 실험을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요. 아직 기간은 남았는데, 예, 순돌이가 공격을 하면 이거 바로 들이대 보려고, 확 뿌려보려고. 예, 꼴통 왔습니다. 아유, 생각 외로. <laughs> 예. <clears throat> 아이, 이놈의 새끼. 꼴통이 오늘 가만히 있네. 좋았어. <laughs> 아이, 또 거기다 변분하. 순돌이 이놈 새끼들. 아우, 다능이 또. 이리 와. 가자, 순돌아, 이리 와. 순돌아, 이리 와. 에? 순돌이가 의외로 제가 좀 예상했던 바와는 완전히 다릅니다. 예, 요 녀석 때문에 좀 다툼이 날 줄 알았는데, 예, 그렇지가 않습니다.
다행입니다, 다행. 올라와. 순돌아. 이리 와. 송아야, 얼른 올라와. 옳지. 빨리 빨리 올라와. 아, 우리 순돌이가 착하네. 어? <laughs> 다행입니다, 다행이야. <clears throat> 또 뭐야, 저. 아휴, 진짜. 주댕이를 묶어야 돼, 저건 아주 그냥. 주댕이를 묶어야 돼, 묶어야 돼, 묶어야 돼. 씨. 넌 또 뭐야? <clears throat> 아이, 그놈의 새끼들. 이리 와, 이리 와. 어제 좀 비가 좀 내렸습니다, 밤에. 그래갖고 땅이 아주 축축하게 많이 젖었어요. <clears throat> 두철아.
우리 꼴통이 순한 양이 됐네. <laughs> 예, 안 싸워요, 이제. 아, 이거 확인 안 했으면 계속 또 따로 풀어놨어야 되잖아. 송화도 그렇고. 응? 언제든지 만일에 대비해서 문제가 발생됐을 때는 요거 하나 믿음이 있으니까 좀. 예. 또 어떤 양반은 이거 효과 없다라는데 제 생각에는 효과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탐보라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. 순돌이 녀석한테 뭐 다툴 때 해뿌린 건 아니야. 그러나 너 이 새끼 확 공격하면은 이거 알지? 딱 했더니 그냥 확 피해던데 뭐. 응? <clears throat> 실질적으로 멀리서도 그랬는데, 예, 가까이서 그냥 면상에다 확 뿌려놓으면은 그냥 뚝 떨어질 것 같아. 예, 말이 맞는 거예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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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! 송아! 이리 나와! 물고 다니라 그래, 내가, 씨. 자, 손 들어, 들어가. 들어가. 다른이 들어가. 문 열고, 그렇지. 좁아도 저놈 밀고 들어가요. 밥 줄게, 이제. 들어가. 자, 여러분들, 녀석들 밥을 줘야 됩니다. 물도 따로 줘야 되고. 네, 오늘은 아무 일이 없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뭐 좀 가끔이라도 한번 내 녀석이 돌아다니게끔 해줘야겠습니다. 송화가 아직 날짜는 좀 더 남았어. 한 일주일 정도 더 남았어요. 네, 뭐 틀려봐야 하루 이틀 틀린데 한 일주일 후부터는 적정기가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아시고, 예, 오늘도 여러분들, 예, 휴일 즐겁게 잘 쉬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